후암주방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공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와가지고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동네 이웃들끼리 와서 요리도 하고 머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런 공유 공간이면서 주방인 그런 공간입니다. 저희는 이제 건축을 하는 청년들이고 작년에 이 후암동이 좋아가지고 이 동네에 저희 사무실을 이제 차려가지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동네에 들어오면서 좀 다양한 공유 공간들을 작지만 다양한 공유 공간들을 만들어가지고 주민들이나 좀 이웃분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방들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 방들이. 그 중에 하나로 이제 주방을 처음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사실은 뭐 저희 팀원들끼리 같이 논의하면서 뭐 책방도 되게 우선순위 중에 하나였어요. 특히 인근에 있는 해방촌에도 그런 독립 책방들이 많고 저희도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근데 이제 책방은 책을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공간을 빌려주거나 책 판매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그런 게 준비하는 게 처음에 저희로서는 경험이 없어서 쉽진 않겠더라고요. 혼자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요리하는 거에 관심은 있는데 집에서 뭔가 해먹기가 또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실질적인 경험에서 좀 우러나는 것도 있어가지고 뭐 쉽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우선은 그럼 주방이겠다. 그래서 주방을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 초기에는 뭐 아직도 초기긴 한데 주로 주말에 젊은 청년분들이 많이 오셨었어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오기도 하고 이렇게 커플들이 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생각한 것처럼 여기 와서 뭐 음식을 해먹기도 하고 먹고 놀면서 그런 시간을 보내다 갔는데, 최근에 이제 조금씩 주민분들이 한두 분씩 예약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애기 엄마분들이 와서 애기들이랑 같이 놀면서 지내다 가셨던 경우도 있고요. 전화나 이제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시면 되고, 예약을 하게 되면 저희가 하루에 딱 두 팀씩만 받아요. 그래서 점심시간대, 저녁 시간대, 그래서 두 팀씩 받고 최소 예약 시간은 이제 2시간 단위로 설정을 해가지고 뭐 2시간부터 한 5시간까지 저희가 예약을 받고 있고, 뭐 2시간 하든 3시간 하든 한 타임에 한 팀씩밖에 받지 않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저희 같은 경우도 건축가들이다 보니까 주거의 문제, 특히 그리고 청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지역의 문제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이 갖게 되고 그런 활동을 하면서 이런 공유 공간을 만들게 된 건데, 어떻게 보면은 특히 주 타겟이 되는 청년들이나 좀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뭔가 이렇게 좀 자기만의 공간 아니면은 TV에서 소개되는 그런 멋진 공간들을 자기 집안에 만들고 싶은 욕구들이 사실 많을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는 집안에서 가족 단위로 살다 보면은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잖아요. 사실은 친구들을 초대해서 같이 집에서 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쉬웠는데 요즘에는 뭐 주거비나 이런 부담들 때문에 집은 점점 작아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밖에 나가서 좋은 공간, 자기가 조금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좀 즐기고 싶은 공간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적으로는 그런 저희가 만든 작은 공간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청년들이나 사람들이 거주하는 집을 만드는 것. 그래서 요즘에는 뭐 쉐어하우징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꼭 쉐어하우징의 형태는 아니더라도 저희가 어떤 만든 주거 공간에서 거주하면서 좀 저렴하게 거주하면서 이런 다양한 그 동네에 있는 공유 공간을 더 저렴하게 또 이용할 수 있는 멤버십 개념으로 그런 어떻게 보면 왕국이라고 누군 얘기도 하긴 하는데 그런 동네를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보는 거, 그런 꿈을 꾸면서 지내고 있습니다.